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길로틴 시스템 특별 라이브를 진행해 볼 건데요. 그 전에 길로틴 시스템이 뭔지 여러분들이 알고 영상을 보셔야 쉽겠죠. 길로틴 시스템은 불법 프로그램, abusing과 같이 비정상적인 행위에 대한 선량한 서든러 여러분의 신고와 신뢰 점수로 선정된 배심원단의 의견을 모아 비정상 행위 의심 서든러의 제재 여부를 판결하는 시스템입니다. 킬뎃은 딱히 그게 없네요. 킬뎃은 그게 없고 게임 제작 이력은 1회가 있습니다. 뭘로 받았는지는 모르겠네요. 신기록 있으니까 보도록 하죠. 딱히 이건 사진을 봐도 핵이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죠. 증거가 없죠. 이것도 증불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나 닉네임 이거 지금 바코드에 라포 바코드 하니까 이거 익명성이 없는데? 이거 닉네임 길게 쓰시는 분들은 익명성이 없어질 것 같은데? 아, 자신 거는 없다고 못하네요. 아하, 이거. 자, 승률은 50%에 킬뎃은 57.7%. 이것도 딱히, 아, 이제 여러분들, 자, 여기서 보시면 아까까지 나왔죠? 아까까지는 나왔습니다. 그런데 안 나와. 예. 아까까지는 요 짤 같은 게 보였는데 지금은 안 나오죠? 이게 지금 우회 핵이라는 그런 게 많아요. 예. 이게 스크린샷은 나오지만 동영상, 그러니까 짤 같은 건 안 나온다 이거거든요. 보시면 하나도 안 나오죠. 자, 일단은 길로틴 우회 핵이라고, 길로틴 우회. 이거는 이제 브레드님이, 네, 이런 건 이제 길로틴 우회다라고 라는 피셜이 나왔었기 때문에. 자, 이서왕자 윤서공주님 봅시다. 일단 계급이 낮아요. 계급이 낮으면 일단 의심이 돼. 승률은 76%에 킬뎃은 68%. 와, 평균 데미지가 3000이 넘어가시네. 자, 의심기록 4번 봅시다. 자, 배틀로그 띠리링. 와우! 이분은 뭐 그냥 적은 이분을 보지도 못했는데 죽여버리네. 여기서 한 5인 boosting하지 않는 이상은, 예, 가라. 자, 배틀기록 3번 확인, 마지막 관통. 자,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이 조금 짜증나는 게 뭐냐면, 게임을 잘해. 게임을 잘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밀어요.
그러니까 지금 꽃소님이나 뭐 한양대 같은 분들은 아, 상대방이 잘하는 건가 핵인가 의심하고 있는데 다행일 수도 있어. 물론 마지막에 밀었기 때문에 아, 차라리 얘 핵이었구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시스템 미쳤네 이런 것까지 다 확인되고. 근데 솔직히 배틀로그 만든 거는 진짜 좋은 거예요. 이게 배틀로그가 있어야 이 사람이 아, 내가 지금 여기서 죽었구나 이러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가라! 자, 일단 기한 712 승률은 11%고요. 예. 이분은 권총으로만 다 죽이셨네. 그런 1초, 2초, 3초 탕탕탕. 그것도 3헤드. 아, 근데 이게 3헤드기 때문에 관통의 냄새가 난다 이 말이죠. 아마 여기서 나가셨겠지? 나가셨네. 아, 이분이 관통이었네. 예. 여러분들, 이 사람이 관통이기 때문에 똑같은 사람인가 보네. 일단 이 사람도 넌 가라. 아, 웨어하우스 관통. 유죄 선고 빰. 참, 여기 채팅 지금 난리 났겠지 아마? 정말 모임 이러면서 채팅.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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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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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와, 이 사람 자기가 소리가 얼마나 듣기 싫었으면은 저걸 낮추고 있냐. 와, 가라. 자, 여러분들, 말해 뭐합니까? 어휴, 저런 들은. 오셨다. 이야, 이야, 오셨다. 2연속, 이야, 2연속 오셨다. 아, 근데 이런 닉네임 달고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 솔직히. 이거 이제 타 유튜버 화스라는 사람의 팬이라면서 막 이렇게 핵 쓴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러면 이제 화스님이 본의 아니게 욕먹는 경우가 조금 있어. 근데 여러분들, 저도 저 팬이라고 막 이렇게 라포 유튜브 구독이란 닉네임으로 맞나? 그런 비슷한 닉네임으로 핵 쓴 사람도 있었거든요. 어휴. 의심 기록 1, 배틀로그 확인. 폭탄이 이분은 3개 들고 시작하시나봐요. 2일 전 드래곤로드 28kill 4death 확인. 19일이니까 오늘이네요. 배틀로그 미는 핵. 오케이. 17kill에서 관통이랍니다. 그렇지. 잡았어. 요놈 잡았다. 요놈 잡았다. 요놈 잡았다. 여러분들. 오케이. 17kill 드곤 관통 핵.
자, 랜덤 콤보님. 어이구. 예, 게임 정말 재밌게 한다, 이 사람. 완마, 나머지는 땅바닥 걸어다니는데 이 사람은 뭐 하늘 날라댕기네. 와. 하하하하. 웃음밖에 안 나오네. 가. 정철님. 뭔가 무바인 오도쪽 같은데 일단 저도 밑에 폰처럼 이속이 엄청 빨라 보이네요. 핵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2번 4번 거 먼저 봅시다. 와, 이 사람은 뭐 그냥 뭐 우사인 볼트야? 뭐 이리 빨라? 여러분, 이 사람 우사인 볼트예요? 라폴 들고 그냥 뭐 칼 들고 다니네? 속도가. 하하. 자, 여러분들 길로틴 시스템을 마쳤는데요. 솔직히 저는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라도 핵을 잡을 수 있으면 아주 좋은 시스템이라 생각합니다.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핵에게 당했던 그런 걸 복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만들어 준 거에 대해서 솔직히 저는 만족하고요. 오늘 직접 한번 보니까 웃긴 뭐 핵들도 많았고 진짜 야, 얘들은 뭐지라는 생각도 많았고, 그리고 이게 베타 시스템에서는 좀 핵이 많이 보였었거든요. 월핵이라든가 뭐 그런 핵들이 많이 보였는데 이번 오픈 베타를 하고 사건을 배당받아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핵이 없었죠, 여러분들. 그만큼 지금 길로틴 시스템이 잘 운영이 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2주 동안 엄청나게 생각보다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길로틴 시스템의 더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